애주가 전당대회. 애주당 창당 결의문. 당끼리 서로 싸움으로 국민들로부터 미움을 사고 있습니다. 동서고금을 통하여 술 좋아하는 자 중에는 악인이 없다는 말이 있습니다. 이에 천성이 착한 우리 애주가들이 집권한다면 좀 더 잘 사는 대한민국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여 은인자중하고만 있을 수 없어 다음과 같이 애주당을 창당하여 원내 제일당을 목표로 후보를 출마시킬 계획이니 애주가들의 많은 입당 바람. 당원 자격 일. 주종불문 술을 마실 때 소주, 맥주, 양주 등 알코올이 들어있는 것은 가리지 않고 다 마시는 자. 이. 거리 불문 술 마실 기회가 있으면 아무리 먼 곳이라도 심지어 지옥이라도 사양 않고 가야 한다. 삼. 생사불문 과음으로 죽을지라도 술이 남아있으면 끝까지 남기지 않고 다 마실 배짱 있는 자. 사. 수량 불문 정치 자금은 차떼기로 줘도 거절하나 술은 트럭으로 줘도 거절하지 않고 받아 당원들에게 배분할 자. 애주가라도 당원이 될 수 없는 자. 일. 쿠데타형 취하면 선배고 아배고 할배고 간에 서열 무시하고 시비 거는 자. 이. 청문회형 취하면 횡설수설 내지는 기억을 저당 잡히는 자. 삼. 물고문형 강제로 남들에게 술 퍼먹이는 자. 사. 백담사형 취하면 행선지를 잃고 이리저리 방황하는 자.